창세기 37장에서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리는 사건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죠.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제 요셉이 구덩이에 빠뜨리게 되었을 때 그 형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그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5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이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아멘. 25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었다. 음식을 먹었다. 지금 누가 음식을 먹고 있대요? 그들이 누구입니까? 요셉의 형들 아닙니까? 근데 요셉의 형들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이 저기서 오는 걸 보고 우리 요셉을 잡아 죽이자 그래가지고 의기투합해가지고 요셉의 옷을 다 벗기고 그 다음에 그 맨몸에 있는 요셉을 그 웅덩이에요 확 집어넣었단 말이죠. 그러면 지금 웅덩이에서 요셉이 뭐 하고 있을까요? 그냥 가만히 앉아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겠죠. 요셉이 형들한테 뭐라고 했겠어요? 형, 나 살려줘. 형, 나에게 왜 이래? 형, 내가 잘못했어. 형, 한 번만 나를 도와줘. 그러면서 그 형들에게 얼마나 애걸복걸 정말 그 애통한 심정을 가지고 형들에게 살려달라고 구덩이에서 건져내달라고 소리쳤겠냔 말이에요. 여러분 한번 가만히 보세요. 지금요 이 요셉은 그 구덩이에서요 절망하고 있고 공포 속에 있고 정말 너무 두려워 오들오들 떨고 있고 또한 살려달라고 애걸복걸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밖에서 음식을 먹고 있는 이 야곱의 형들은 요셉과 어떤 사이입니까? 그들이 원수였어요? 남입니까? 아, 뭐 어떤 지나가는 이상한 사람 잡은 겁니까? 종으로 팔만한 그런 사람을 잡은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같은 한 형제요, 한 피를 나누고 정말 어릴 때부터 요셉이 17살 때까지 함께 살아왔던 형제들이에요. 가족들이에요. 그런데 자기의 가족이 지금 구덩이에 빠뜨려 놓고서 그들이 뭘 하고 있다? 음식을 먹고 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요, 그 형들이 음식을 먹고 있다라는 이 기록을 안 해도 되잖아요. 음식을 먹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한 일이어서 성경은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리고 이 요셉의 형들이 음식을 먹고 있다라는 것을 왜 기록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 무엇을 알 수 있는가? 요셉의 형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그들이 어떤 존재였는지, 요셉을 빠뜨리고 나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그들이 음식을 먹었다라는 이 단어를 통해 우리에게 그 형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요셉의 10명의 형들이요, 요셉을 죽이려고 구덩이에 빠뜨렸습니다. 막 개골복골하고 있어요. 소리치고 있어요. 애통하고 있습니다. 막 눈물 흘리고 있어요. 얼마나 요셉이 그 웅덩이에서 두려워 떨고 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요, 그들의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서 맛있게 음식을 먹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들은 요셉을 던진 걸 너무나 당연한 일이다, 마땅한 일이다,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을 알 수 있는 구절이 우리가 그 전에 있었던 요셉의 형들이, 그러니까 이 야곱의 아들들이 그 야곱의 딸 디나의 사건으로 이 그 세겜의 족장 아들이 그 잘못을 했잖아요. 그 잘못에 뭐예요? 우리가 복수할 거야. 마음에 딱 그들이요, 분노함으로 복수를 결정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이제 화친하죠. 야, 우리가 그러면 우리가 디나를 줄 수는 있지만 그러면 너희들이 다 할례를 받아야 돼. 좋다. 그리고 남자들이 다 할례 받죠. 그리고 가장 고통스러울 3일째에 뭐 한 거예요? 그 남자들 다 도륙을 했습니다. 그뿐만입니까? 아니에요. 그들의 아내들을 다 끌고 왔어요. 자녀들을 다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가축과 그들의 재물을 다 훔쳐가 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니까 이 야곱이요, 그 아들들이 한 일을 보고 뭐라 그래요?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이제 죽게 생겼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창세기 34장 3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야곱이 이제 형들의 그 아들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어떻게 너희들이 이런 일을 행해서 나에게 화를 당하게 하느냐? 그랬을 때 그때 야곱의 아들들이 뭐라고 답했는가? 아이고 아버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야기했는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4장 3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까. 그죠? 여러분 한번 가만히 이 형들의 답변을 한번 보세요. 너희들이 왜 그들을 죽였어? 그죠? 그들을 죽인 건 잘못한 거잖아요. 얼마나 악입니까? 왜 이런 일을 행했냐? 그 얼마나 악한 일을 행했습니까? 그런데 형들의 대답이 뭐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하며 옳으니까. 그죠? 자, 세겜 사람이, 세겜의 족장의 아들이 그 누나를 창녀같이 대한 건 옳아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죠. 그 잘못했어요. 그들이 잘못된 걸 뭐 한 거예요? 그들이 잘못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거예요? 우리가 복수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잘못된 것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들이 잘못했으니 우리가 복수하는 건 당연해요. 이런 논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들을 죽인, 그들에게 약속을 어긴 사건은 뭐예요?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들이 누이에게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복수하는 건 당연해. 그러니까 나는 죄가 없어. 나는 당연한 일을 했어. 그걸 누구한테 이야기한 거예요? 자기 아버지한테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요, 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잡아넣었어요. 왜 잡아넣었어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두 가지였죠. 하나가 뭐예요? 채색옷 때문이었다. 아버지의 편애 때문이었다. 우리가 아버지가 요셉을 그렇게 편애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상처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던져지는 게 마땅하잖아요. 그렇게 당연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가 뭐였어요? 요셉이 꾸었던 꿈 때문이었다. 요셉이 그 꿈을 우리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화난 거잖아. 왜 요셉이 우리한테 그 꿈을 왜 이야기해? 그러니까 너는 죽어도 마땅해. 그러면서 웅덩이에 잡아넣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지금요, 이 요셉의 형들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런 잘못이 없어. 요셉이 거기에서 애걸복걸하고 죽던, 뭐 절망에 빠지든, 막 우들우들 몸을 떨든 그건 요셉이 행한 일을 뭐 한 거예요? 자기가 행한 일을 자기가 당하는 마땅한 일을 하고 있는가. 너는 너가 행한 일을 한 거야. 나는 내 일을 한 거야. 그러니까 뭐예요? 당연히 시간이 되었으니까 뭐 한 거예요? 밥을 먹었다. 당연히 배가 고프니까 뭐 한 거예요? 밥을 먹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이 요셉의 10명의 형들이 자기 독선에 빠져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사람들이요 자기 독선에 빠져 있는지 몰라요. 자기 독선이 뭡니까? 다른 사람들이 행한 잘잘못은 뭐예요? 심판해. 너 잘못했어. 너 이런 게 부족해. 너 이런 모습이야. 너는 이래. 그래서 이래서는 안 돼. 얼마나요? 다른 사람이 행한 일들에 대해서는 말을 잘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뭐예요? 정작 그 눈으로 자기를 봐요, 못 봐요? 자기를 못 봐요. 자기가 얼마나 악을 행하고 있는지, 자기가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지 그걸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매일같이 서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교회 생활을 하면서 정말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저는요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님들을 보잖아요. 저는 교회에서요 교회 일들을 행하여. 그럼 우리 성도님들이 교회에서 뭐 어떤 부서에 일을 하던, 어떤 자리에 있던, 어떤 모임에 있던, 어떤 것들을 하던 우리 성도님들이 행하는 일을 보고, 또 그 성도님들끼리 있는 모습을 보고, 또 뭐 부서든 어디든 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런데요 어떤 분이 있어요? 꼭 그죠? 교회에 부족한 게 이게 부족하고 이게 잘못됐고 이래서는 안 되고 저걸 이렇게 해야 되고. 여러분, 그 사람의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그거 부족한 거 맞아요. 그거 잘못된 거 맞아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맞아요. 그리고 그렇게 된 게 맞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정작 뭘 못 봐요? 자기 자신을 못 봐요. 자기 자신을 못 봐요. 여러분, 그게 무엇입니까? 자기 독선이에요, 자기 독선. 그런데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매일 서는 이유가 뭡니까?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자리에 오죠. 그러니까 뭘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 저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들려온단 말이에요.
어제 저희 우리 교회에서 순 리더 모임을 했단 말이에요. 우리 교회가 우리 하반기부터 이제 리더 모임으로 딱 전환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각 순마다 이렇게 이제 순 모임을 하고 있고, 또 제가 이제 순 리더 모임을 4개를 하고 있어요. 남자 모임, 여자 모임 2개, 우리 청년교사 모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순 리더 모임을 하다 보면요, 너무 감사한 게 주일날 하나님의 말씀이 다 선포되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이 어때요? 자기 삶에 적용이 돼가지고 막 찔리는 거예요, <laughs> 찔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이 내게 들리면 뭐예요? 그 사람은요, 자기 독선에서 빠져나오게 돼요. 아, 하나님이 나를 천국으로 만들어서 우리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어가기 원하는구나. 아, 내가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좁은 길, 험한 길을 가야 되는구나. 우리 지난주 설교 <laughs> 말씀이죠. 아, 예배를 잘 드려야 이 세상을 이기는 힘을 얻을 수 있구나. 그걸 뭐 하면 돼요? 나에게, 나에게 적용을 하면요, 자기 독선에 안 빠져요. 근데요, 그것이 안 되면요, 이 자기 독선에 빠지게 돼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 형제를 구덩이에 던지고도, 내 형제를 애통하게 하고, 내 형제가 지금 죽어가고 있어도 뭐예요? 그거 보지 못해요. 그냥 나는 당연한 일을 하는 거고, 나는 옳은 거고, 제가 저렇게 죽어가도, 제가 저렇게 울부짖어도 나하고는 상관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요, 오늘 37장에 이 먹다라는 표현이 세 번이 나와요. 먹다. 여러분, 오늘 이 세 번의 먹다 중에 두 번이 어디에 나오는가 하면, 요셉을 이 형들이 구덩이에 딱 막 데리고 난 다음에 음식을 먹었다, 먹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요, 요셉이 악한 짐승에게 잡아먹었다 하자라고 했을 때 그때 먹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기에서 이 그들이 음식을 먹다라는 먹은 것과 그리고 악한 짐승이 동생을 잡아먹었다고 하자라고 했을 때 먹다라는 단어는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지금 무엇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 그들이 지금 요셉을 구덩이에 빠뜨리고 음식을 먹고 있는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그들의 입으로 스스로 표현한 건데, 그게 뭐냐면 악한 짐승이, 어떤 짐승이? 악한 짐승이. 악한 짐승이 요셉을 잡아먹은 것과 똑같은 행동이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요셉의 형들이요, 요셉이 애걸복걸하고 있는 상태에서 음식을 먹고 있어요. 이게 어떤 거와 똑같아요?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냥 짐승도 아니야. 짐승 같은 사람이 아니야. 악한 짐승 같은 사람. 악한 짐승이 요셉을 잡아먹는 것만큼 뭐 한 거예요? 악한 거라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후에요, 요셉의 형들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들이 감옥에 갇히는, 그들이 똑같이 감옥이 뭐라 그랬어요? 구덩이. 구덩이가 뭐라 그랬어요? 보르라 그랬죠. 그들이 보르에 갇히는 일이 일어나게 돼요. 그렇죠? 애굽에서. 그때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창세기 42장 21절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여러분, 지금요 요셉이 뭐하고 있다는 거예요? 애걸하고 있었어요. 애걸하고 있는 소리가 두 귀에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들렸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뭐 한 거예요? 그 마음의 괴로움을 우리가 보고도 우리가 듣고도 뭐 한 거예요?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했다. 그제서야 뭐라 그래요? 우리가 아우의 일로 범죄했다. 우리가 아우에게 죄를 저질렀구나. 그제서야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야곱의 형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42장 21절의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는가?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 아세요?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에요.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요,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요, 여러분 원수들 있죠? 원수 있으세요, 없으세요? 저만 있어요? <laughs> 다들 원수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예. 여러분, 하나님은요, 나에게 정말 억울한 일을 행하고 있고, 정말 나에게 상처 주고, 나에게 고통을 주고, 나를 구덩이에 빠뜨린 그 원수를요, 하나님 뭐예요? 다 갚아주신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요, 다 갚아주세요. 근데 하나님이 갚아주시는데요, 어떻게 갚아주시는지 아세요? 하나님은요, 그가 내게 행한 대로 갚아주세요. 아멘. <laughs> 하나님은요, 진짜 그런 한 분입니다. 나에게 다 잘못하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세요. 하나님은 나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 십자가에 못 박혀 희생할 만큼 나를 사랑하시고 그런 나를 지켜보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나에게 그 악을 행한 사람을 하나님이 그대로 갚아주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요셉의 형들이요, 애굽에 다 갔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왜 애굽에 갔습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그들이 지금 요셉이 구덩이에 빠졌을 때 맛있게 먹었죠? 맛있게 먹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국은 그 먹는 거, 그 악한 행위, 그렇죠? 먹을 것이 없어서 그들의 가족이요, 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 그의 아이들이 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 그의 아내들이 다 굶어 죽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어떡한 거예요? 먹을 것이 없어서 애굽에 간 거예요. 그들이 왜 옥에 갇혔습니까? 먹을 거 구하러 가가지고요. 먹을 것 때문에 옥에 갇힌 거예요. 그 먹을 것 때문에 뭐 한 거예요? 똑같이 지금 감옥에서 요셉의 애통함, 애걸함, 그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애걸복걸하는 소리, 내 주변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도 내가 이 요셉의 형들처럼 듣지 아니하고 있는 건 아닌가.
내가 그 소리를 무시하고 있는 건 아닌가? 우리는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누가복음 16장에 보면요, 어떤 비유가 나오는가 하면요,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예수님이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부자가 있어요. 호화롭게 생활하는, 너무 잘 먹고 마시는, 너무 좋은 옷을 입고 있는 그런 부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부자의 대문에 누가 앉아 있었어요? 나사로라는 거지. 그런데 누가복음 16장에 보면요, 이 나사로에 대해서 세 가지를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가 뭐냐면 헌데를 앓고 있다. 그죠? 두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부자의 대문 앞에 누워있다. 누워있다. 세 번째가 뭐냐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았다. 이런 거예요. 근데 이거를 풀어보면 이런 거예요. 헌데를 앓았다라는 것은 이 거지 나사로가 온갖 이 악성 종양 피부병에 걸려 있다. 그리고 누워 있다라는 건 그는 스스로 일어나서 걸어다니지 못하는 그 일어날 수 없는 장애인이었다. 그리고 세 번째, 개들이 헌데를 앓았다는 것은 혹여나 이 부자의 대문 앞에서 음식이 나왔을 때 그 음식 쓰레기를 뭐 한 거예요? 개들이 먹으려고 하고 나사로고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개들이 뭐예요? 그거 자기들 먹으려고 그 나사로를 물었다. 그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한 거예요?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 간 거예요. 근데 나사로는 어땠습니까? 이제 천국에 가죠. 그런데 불현듯 이 부자도요 죽었네요. 근데 본문의 배경을 보면 이 부자는 결혼하지 않은 젊은 부자였어요. 여러분, 이 시대만 해도요, 이 부자는 하나님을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이렇게 부른단 말이에요. 그 표현은 뭐냐면 자기가 아브라함의 후손이었다. 이 당시에 아브라함의 후손은 당연히 구원받는 자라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했듯이 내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면 구원받는 자였어요. 근데 딱 천국에 가보니까 천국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지옥 갔어요. 그렇죠? 여러분, 오늘 누가복음 16장이요 무엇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 가난한 사람을 안 돌보면 지옥 가나? 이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뭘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이 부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내 가까이에 있는 나사로, 그 죽음에 이르러 애걸하고 있는 소리, 무서워 떨고 있는 그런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그 소리를 듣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그저 하나님을 믿는다고 입술로 고백하지만 그 믿음을 내 가까이 하나님이 두신 사람들에게 그 믿음을 보이지 않는 그 인생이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하나님이 내 옆에 두신 그 애걸하고 있는 내 가족들, 그 죽어가고 있는 내 형제들, 그 가난에 빠져 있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뭐 하는 거예요? 그들의 소리를 듣고 정말 그들에게 다가가는 것이 악을 행하지 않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서 정말 우리가 요셉의 형들처럼 독선에 빠져 있는 사람은 아닌지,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막 하면서 나 자신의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 자태로 살아가고 있지 못하는 사람은 아닌지 여러분 돌아보시고 기도하셔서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내 주변에 애걸복걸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돌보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요셉의 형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나의 악함을 봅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내 주위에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 내가 살려야 될 생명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구원하는 사람으로, 그들을 살려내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충분히 기도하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